기존 사용하던 헤놀로지가 자료가 모두 날아가는 참변을 겪고 기존 하드디스크들을 모두 정리하면서 윈도우 11을 깔고 가상머신에 헤놀로지를 설치해보기로 했습니다. 참고했던 유튜브 동영상은 아래 설명란에 표시해 두었습니다. 저는 이 동영상에서 VMware Workstation Player를 무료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주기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순차적으로 설치하는 그대로 따라하게 되어 있었고요. 추가로 가상머신의 하드디스크 이미지를 특정 폴더를 만들어 저장하게 하는 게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헤놀로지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어찌됐든 부팅용 이미지가 필요한데 GitHub에 DSM 7.1을 쉽게 설치하도록 만든 분의 자료가 있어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했습니다. 다운로드 사이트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 참고용으로 활용하시면 될 듯합니다. 다운로드를 받아 압축을 풀면 arpl.vmdk의 가상머신 하드디스크 이미지 파일이 있고요. 이 이미지를 가상머신 첫 번째 하드디스크로 추가하면 됩니다. 참고했던 동영상에서 제안한 대로 이 이미지들을 가상머신 하드디스크를 생성하기 위해 만들 폴더에 함께 저장해두는 것이 관리나 보기에도 깔끔해서 좋더라고요. VMware Workstation에서 설치를 진행했지만 문제가 발생해서 VirtualBox를 우선 다운로드 받고 헤놀로지 설치 가상머신으로 쓰게 되었습니다. VirtualBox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했고요. 다운로드 주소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설치를 완료한 VirtualBox는 이런 모습이고요. 설정은 VMware 설정과 비슷합니다. 먼저 가상머신에 설치할 이름을 정하고요. 내 경우에는 DSM이라고 가상머신의 이름을 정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설정에서 만들어질 가상하드 이미지가 저장될 폴더를 따로 만들어서 보관과 관리를 간편하게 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합니다. 내 경우에는 폴더 이름을 DSM 테스트 폴더를 만들고 밑에 다시 가상하드 이미지 저장 폴더인 DSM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VMware의 경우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가상하드 이미지가 계속 따로 쪼개져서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런 이유가 아니더라도 가상하드 이미지 파일은 이렇게 폴더를 따로 만들어서 관리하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부터 VirtualBox의 초기 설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상머신의 이름은 DSM 테스트라고 짓고 저장할 폴더를 조금 전에 만들었던 DSM 테스트 폴더로 지정하여 저장합니다. 헤놀로지를 설치할 운영체제는 리눅스로 하고요. 리눅스는 그냥 리눅스 버전 5 정도의 일반 리눅스에 64비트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하드웨어 성능은 CPU는 dual core 정도면 되고 메모리는 4기가 정도면 적당하다고 봅니다. 자신의 시스템 상황에 따르면 되겠죠. 가상 하드 이미지는 처음에는 주어진 대로 만들었다가 지우고 다운받은 부팅 이미지를 맨 처음 하드로 추가합니다. VirtualBox에 가상 하드 이미지를 추가하거나 만드는 것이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 설정에서 저장소 메뉴로 가서 클릭하고 아이콘들을 클릭하여 가상하드 이미지 추가나 만들기를 진행하면 됩니다. SATA의 포트 수는 대략 6개 정도로 바꿔줍니다. IDE 컨트롤러와 SATA 컨트롤러가 있는데 시놀로지는 SATA 방식만 인식 가능하니까 SATA 컨트롤러에 부팅용 다운로드한 가상하드 이미지 파일을 추가해줍니다. 왼쪽은 추가이니 다운받은 부팅 이미지는 추가 선택해서 지정해줍니다. 이외에 저장 공간을 위한 가상하드 이미지는 오른쪽 아이콘으로 만들면 됩니다.
이때 VMDK 가상 이미지 타입으로 만들면 나중에 VMware와 연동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상 하드 이미지를 모아두는 폴더에 다운받은 부팅용 이미지 파일을 옮겨놓지 않아 찾아서 옮겨줍니다. 처음 해보는 거라서 좀 많이 헤매면서 하게 되네요. 옮겨놓은 부팅 이미지 파일을 첫 번째 SATA 컨트롤러의 하드로 추가합니다. 다음으로 저장 공간을 위한 가상 하드 이미지를 VMDK 포맷으로 자신이 필요한 공간만큼 여력이 되는 한도까지 만듭니다. 이때 만들어지는 하드 이미지가 지정한 폴더로 되어 있는지 확인할 필요도 있고요. 저장될 폴더가 확인되면 저장할 하드디스크 이미지 파일의 이름을 정하면 되는데 보통은 주어진 대로 두는 편이지만 이번에는 알아볼 수 있게 한번 바꿔봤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제가 헤매면서 설정하기 때문이니 몇 번 해보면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저장소의 기초적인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설정입니다. 내 경우에는 포트 1에서 NAT로만 하니 시놀로지가 잡히지 않아서 포트에 bridge를 하나 더 설정해주니 잡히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걸 몰라서 동영상에서 참고한 포트 1에 bridge만 했더니 시놀로지가 잡히지 않더라고요. 세팅을 완료하고 VirtualBox를 실행해서 헤놀로지 부팅과 DSM 설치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VirtualBox를 시작하면 초기 configure load를 이용하여 시놀로지 기계 종류와 build, 그리고 버전이나 serial 등을 정할 수 있게 되는데 자료가 날아가 버려서 VMware로 설정했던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여기서부터는 VMware Workstation Player 무료 다운로드하는 것과 부팅 이미지로 부팅하고 나서 DSM Configure Loader로 처음 시놀로지 기계 선택과 build, 버전 등을 결정하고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VMware Workstation Player 무료 다운로드는 영상 설명란에 주소 남겨두었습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면 됩니다.
이제부터 VMware 설정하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VirtualBox에서 설정했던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부팅 이미지를 하드로 등록하는데 이때 컨트롤러는 무조건 SATA 방식이고요. 추가로 저장 공간을 위한 가상하드 이미지를 만들어서 컨트롤러에 추가해주면 됩니다. 헤놀로지를 설치하기 위한 운영체제는 리눅스로 하면 되고요. 시놀로지 이름 정하고 CPU나 램 용량 정하는 것도 VirtualBox 때에 했던 거랑 세팅하는 건 같습니다. Dual core CPU에 램은 4GB 정도면 충분합니다.
VMware가 VirtualBox보다 유리한 건 물리적 하드를 추가해주는 게 무척 쉽게 메뉴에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네트워크에서도 bridge로 해주고 기기와 IP 주소를 같이 쓰게 만들면 되니 VirtualBox에서 했던 포트 2개까지 설정해야 하는 번거로움은 없습니다. 설정 완료 후 VMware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면 좋더라고요. 부팅에 성공하면 만들어진 가상하드에 DSM이라는 일종의 시놀로지 운영체제를 깔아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DSM을 깔기 위해서는 Configure Loader를 통해 시놀로지의 기종 선택이나 build 번호, serial 등을 결정하여 넣어야 합니다.
부팅이 되었으면 화면에 보여지는 주소를 웹브라우저의 주소창에 입력하고 뒤에 콜론과 7681 포트를 함께 넣어주어야 합니다. 처음 부팅했을 때의 DSM을 설정할 때 한 번만 그렇게 7681만 추가 입력하는 겁니다. Configure Loader 이 메뉴 순서대로 모델 결정을 하고 난 3617XS로 했으며 build number는 DSM 버전 7과 함께 42962 build로 가장 최신 번호를 선택하고 일종의 DSM 버전인 거고요. Serial 번호는 발생기인 Generate Random Serial을 클릭하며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Add-on이나 command line 같은 건 패스하면 되고요. Build Loader 메뉴를 선택하고 조금 있으면 build loader가 실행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부팅이라는 글자가 나오면 이제 DSM 설치를 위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부팅 이후 만들어서 추가했던 첫 번째 가상하드에 DSM을 깔면 되는데 제가 VMware를 포기하게 된 것처럼 DSM은 SATA 방식의 하드나 SSD만 인식이 되므로 제 시스템의 SSD는 M.2 방식의 NVMe 타입이라서 계속 포맷 오류를 나타내서 DSM 설치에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제가 해낸 방식은 VirtualBox에서 만들어진 VMDK 하드 이미지를 VMware에서 추가하여 그 하드에 DSM을 설치하게 해서 겨우 가상머신 헤놀로지를 가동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VMware를 포기하지 못했던 이유는 물리 하드디스크를 가상머신에 붙여서 사용해야 하는데 VirtualBox에서는 mon 터미널로 들어가서 명령어를 직접 입력해서 해야 하는데 그걸 그대로 해봤는데도 등록이 안 되더라고요.
물리 하드디스크를 헤놀로지의 저장 공간으로 쓰기 위해서는 VMware를 써야 하겠더라고요. 드디어 만난 시놀로지 화면이 어찌나 반갑던지 성공은 했고 지금은 VirtualBox로 다시 헤놀로지를 구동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VirtualBox가 저는 편한 것도 있어서요. 이번에 치명적인 오류로 VMware와 VirtualBox를 번갈아 사용하며 서로 보완, 헤놀로지 설치를 통해 두 개의 가상머신을 사용해 보았고 덕분에 두 개를 상호 보완하는 방법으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